안녕하세요. 조병수입니다. TV명륜대학 인문학 특강 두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한국인의 마음을 왜 읽어야 되는지, 우리 한국인의 마음을 왜 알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마음을 찾는 이유는 우리 한국인이 한국 역사를 인식을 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역사를 인식을 해야 우리의 철학을 확립을 할 수가 있고, 우리 철학이 확립이 돼야 한국 미학을 탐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세 가지는 각각 다른 것이 아니고 한 가지로 쭉 연결된 것이기 때문에 한 가지라도 빠지면 안 되는 아주 중요한 사항입니다. 왜냐하면 역사가 없으면 철학이 있을 수가 없고, 철학이 없으면 미학이 있을 수가 없고, 또 미학이 없으면 우리의 예술이 있을 수가 없죠. 그래서 이 세 가지는 앞으로 우리가 해 나가야 될 그러한 숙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역사적인 것을 한번 보면은 우리 한민족의 선조는 동이족이라고 그러죠. 근데 제가 이제 미국에 옛날에 잠깐 머무른 적이 있었는데 그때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미국 사람 누구에게라도 물으면 자기의 정조 할아버지가 어느 민족의 어느 나라 사람인데 자기의 정조 할머니를 어느 사람, 어느 나라 사람을 만나서 결혼을 해서 몇 남 몇 녀를 낳아서 우리 할아버지가 몇째이고 그 할아버지 대에 미국으로 이민을 와서 어디에 사셨는데 어디에 사시는 누구랑 어느 시절에 만나가지고 우리 아버지를 비롯해서 몇 남 몇 녀를 두셔서 그 우리 아버지는 또 어디에 사시는 누구랑 만나서 결혼을 해서 지금 우리 식구들은 이렇게 몇 남 몇 녀가 된다 하는 그런 가계와 가족의 계보와 그 당시의 역사 이런 것을 아주 상세하게 알고 있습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단일 민족으로 쭉 내려왔기 때문에 뭐 그렇게까지 지금까지는 중요하지가 않았죠. 왜냐하면 할아버지가 결혼하는 것은 뭐 같은 민족이 민족 사람으로서 옆 동네 사람이거나 또는 뭐 멀어봤자 그 산 너머 동네 이런 분들이 만나서 결혼을 했기 때문에 크게 얘기거리가 될 수가 없죠. 또 할아버지 마찬가지로 그렇게 했고 아버님 또한 그렇게 했기 때문에 뭐 그렇게 중요한 사항이 아니었을 것인지도 모르죠. 근데 이제 세상이 달라졌잖아요. 우리의 자손들이 앞으로 어디에 나가서 어떻게 살아야 될지, 살지 아무도 모릅니다. 지금 세계 방방곡곡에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지 않은 곳이 없고 우리의 자손들이 생활하지 않는 곳이 없습니다. 이러한 경우에 그쪽 사람들하고 만나서 얘기를 하는데 그쪽은 가족의 계보나 민족적 특성이나 자랑이나 이런 것을 막 얘기를 하는데 우리가 그에 대해서 얘기를 못하면 우리 자손들이 벌써 문화적으로 아주 한 단계 아래로 보고 사람을 대하게 돼 있죠. 그래서 우리도 우리의 그 역사, 우리 민족의 역사 이런 것을 우리 어른들이 알아서 우리 자손들에게 그것을 들려줌으로 해가지고 이 자손들이 어디에 가서 살든지 간에 아주 떳떳하고 가슴 펴게 살 수 있도록 해줘야 되는 것이 우리 어른들의 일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 동이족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이제 그냥 알기로 동쪽의 오랑캐 아니면 동쪽에 활잘 쏘는 민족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중국이 커지면서, 중국의 세력이 커지면서 그 중국의 변두리에 있는 여러 민족을 싸잡아서 부를 때 이렇게 부른 것이지, 동이족은 본래 그러한 한쪽의 오랑캐가 아니었다 하는 것이 역사적으로 나타나고 있죠. 그 동이족이라는 한자에서 그 우리의 선조들이 어떠한 생활을 했는지가 나타나게 되는데, 생활 방식을 볼 수 있는 것이 이 동이족의 어떤 한자풀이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동이라고 하는 것은 밭전자에 나무 목자가 들어있죠. 그래서 밭에서 일하는 사람, 곡식을 담는 포대기 이런 것을 뜻하는 상형 문자에서 온 글씨이죠. 이라고 하는 것은 좌식 생활을 하는 사람들의 모습에서 이라가 나왔다고 그럽니다. 그러면 동이 그러면 그 생활 상태가 나타나는데 농사를 잘 지으면서 좌식 생활을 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풀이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생활은 그런데 우리 선조들의 인성이나 이런 것은 어떻느냐 하는 것이 나온 것이 예기와 후한서입니다. 예기에 보면은 이라고 하는 것은 사물의 근본을 뜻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족은 어질고 생명을 좋아해서 모든 것을 땅에 근본이 있음을 뜻한다. 그래서 농사를 잘 짓고 이런 것도 이 안에 다 포함이 되어 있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 후한서에 보면은 천성이 유순하여 도리로서 다스리기 쉬운 군자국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공자께서도 구이에 가서 살고 싶다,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하죠. 이러한 그 우리의 민족 선조들에 대한 인식 자체를 우리가 바꿔 나가야 될 필요가 있다 하는 것을 말씀드리고, 시간적으로 보면은 우리의 역사가 상당히 긴 시간을 이어온 민족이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단군 시대 기원전 2333년을 우리 민족의 국가 시조라고 보고 있는 거죠. 그것은 삼국유사나 위서나 여러 고전에서 찾아볼 수 있는 증거가 있기 때문에 1948년도부터 그렇게 정해서 국가의 시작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단군 시대는 중국으로 보면은 요순 시대의 요임금의 시대와 같습니다. 근데 요즘에 이제 중국에서 고고학의 발달로 인해 가지고 자기의 어떤 나라 체제를 계속 저 위로 올라가서 황제 시대까지 올라가고 있는데, 그 황제 시대에 해당되는 것이 우리 동이족의 치우 시대입니다. 근데 많은 학자들이 알고 있듯이 황제와 치우가 다 같은 동이족이다. 그러면 중국의 선조인 화하족은 하언주, 주나라부터 시작되었다고 그렇게 보고 있죠. 그렇게 보면은 이 동이족의 역사가 중국보다 훨씬 앞선 민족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또 1980년도 이때에 중국에서 한번 야단이 났습니다. 왜냐하면 중국의 요하지방에서 고고학자들이 유물을 발토를 했는데 그 유물을 이렇게 분석을 해보니까 기원전 6000년 전의 유물이다. 그래서 이 4대, 세계 4대 문화를 넘어선 그러한 문화를 가진 우리의 역사적 고증이 나왔다 하고 야단을 했는데, 그것을 분석해 보니까 이게 자기들의 유물이 아니고 동이족의 문화라는 것이 판정이 되었어요. 그래서 갑자기 그것을 덮어버리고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잘 모르겠습니다. 막고 있기 때문에. 어찌됐든 우리 한민족의 역사는 BC 6000년까지 올라갈 수가 있지만 현재까지 나타난 상태로 어떤 부족국가나 이런 어떤 뭐 동네 형식의 나라에서 벗어나서 국가의 형태를 가지고 법령을 제정한 그러한 국가는 우리 단군 조선이기 때문에 이 단군 시대부터 우리의 나라가 시작되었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그러면 단군 시대의 영토는 어떻게 됐느냐 하는 것을 여러 가지 방법, 유물로서 알 수도 있겠지만 한 가지 예로 우리 고인돌의 분포도를 보면 얼마만큼 넓은 영토를 가졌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고인돌이 이제 이 평양이나 그 다음에 중국의 요령성 이쪽으로 많이 퍼져 있는데, 남쪽으로는 우리 화순 이쪽에 아주 크게 형성이 되어 있죠. 큰 것은 무게가 50톤에서 100톤이 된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그 큰 돌을 옮기려고 그러면 세력이 엄청나게 커야 많은 인력을 동원해서 그것을 옮길 수가 있는 거죠. 그만큼 큰 국가였다, 이런 판정이 되는 거죠. 그런데 이 고인돌이 분포되어 있는 것을 보면은 세계적으로 한 7만여 기의 고인돌이 있는데 그 중에 3만여 기가 이 한반도에 들어있다. 그래서 한반도가 이 고인돌의 원산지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이 고인돌을 분석을 해보면 BC 2000년에서 3000년 전에 어떤 유물로 나타나기 때문에 단군 조선의 시기와 아주 일치하게 되는 거죠. 이것이 퍼져 있는 분포도가 이 중국의 라오항 이쪽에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그 다음에 일본의 지역까지 쭉 퍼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 우리 단군 조선이 다스리던 지역이다, 이렇게 판정을 할 수가 있는 거죠. 화수는 2000년에 세계 유산문화로 등재가 되어서 아주 그것을 보존을 잘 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 중에 거기가 이제 한 5km, 뭐 크게 넓게는 한 10km 정도 된다 그러는데, 600에서 한 700기 정도 고인돌이 산재되어 있다고 그럽니다. 그 근처에 이제 순천 이런 것까지 다 합하면 아마 그 양은 더 많이 늘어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찌됐든 우리가 이제 시간적으로 그렇게 올라가고 또 영토적으로 그렇게 돼 있는데, 뭐 지금 와서 그 영토가 우리 거니까 내놔라 뭐 이렇게 얘기할 거는 못 되지만, 그래도 우리 마음속으로는 우리가 이러한 유구한 역사를 가지고 있고 또 이렇게 크게 활동을 했던 민족이다 하는 것을 우리 가슴속에 품고 살아야 아주 자신 있게 세상을 나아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마야나 잉카 이런 족들은 그 나라가 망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마야족, 잉카족으로서 자기의 긍지와 자부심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는 아직까지 국가가 있는데 그냥 있는 것이 아니고 세계의 경제대국으로서 아주 큰 역할을 하고 있는 그런 나라를 가지고 있는 민족으로서 자부심을 가져도 될 만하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다음에는 철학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얘기를 합니다. 우리나라에는 철학이 없다. 불교는 인도에서 수입을 했고 또 유교, 도교 이런 것은 중국에서 왔고, 그래서 우리나라 자체에 철학이 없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철학의 3대 요소를 보면은 자연환경, 생활환경, 긴 역사를 얘기할 수가 있는데, 자연환경하고 생활환경이 다르면 생활 풍습과 그 의식이 달라지게 되는 거죠. 풍습과 의식이 달라지게 되면은 긴 역사를 통해서 그의 사상이 달라지게 됩니다. 그 사상을 어떤 철학적 용어로 정리하면 그게 철학이 되는데, 우리는 긴 세월 동안 엮어오면서 우리의 사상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것이 침략을 통해서 또 여러 가지 뭐 사정으로 인해서 들어온 수입된 그런 철학 속에 우리가 가지고 있던 철학이 스며들어서 보이지가 않을 뿐이지 없는 것은 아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사람이 살아가는데 마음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는 것은 공통적으로 철학이 형성이 될지 몰라도 이 자연 환경에서 오는 것은 달라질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이 농경사회에서는 항상 바빠요. 김장김치를 농사를 지어놨는데 배추를 내일 요걸 이제 해가지고 출하를 할 텐데 오늘 막 하려 그러다가 아이고 내일 하지 이렇게 했는데 밤새 서리가 내려버렸다. 그러면은 농사를 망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항상 기후변화와 이런 것에 민감해서 바쁘게 움직여야 됩니다. 때에 맞추지 않으면 안 되게 되어 있죠. 그렇게 사는 사람들하고 그 다음에 저 네팔이나 이런 높은 데서 사는 사람들은 바쁘게 살아가면 목숨을 잃게 되는 거죠. 고산병에 의해서. 그러니까 항상 느릿느릿 살아가게 돼 있는 겁니다. 또 아라비아나 더운 지역에서는 대낮에는 일을 할 수가 없죠. 그러면 낮에 시에스타라고 해서 자야 돼요. 그래서 각 지역마다 그 자연 환경에 의해서 이 생활 풍습이 나오고, 그래서 거기서 다른 공통적 의식이 나와가지고 그 나라의 철학이 형성이 되는 겁니다. 이러한 점을 보더라도 자연 환경이 틀리고 생활 방식이 틀린 우리나라가 철학이 없을 리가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미학이 참 문제입니다. 지금 미학이라고 하는 말은 동양에서는 그 미라는 것이 감성에 해당되는 거기 때문에 이 학문적으로 그것을 규명하고 정리할 생각들이 별로 없었어요. 그런데 18세기 중엽에 바움가르텐이라는 사람이 이 미학을 쓰기 시작했고, 그때 이제 철학자들이 미학도 철학의 일부분이기 때문에 철학적으로 해석이 되지 않으면 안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일본 같은 경우에는 17, 8세기부터 그 유럽과 교류를 했기 때문에 이 미학이라는 것을 빨리 받아들여 가지고 자기 나름대로 가지고 있는 철학적 애라든지 이런 것을 정리를 해서 미학이 상당히 발전된 상태에 있는 거고, 중국은 좀 늦게 시작을 했지만 기본적으로 이제 그 철학이 많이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철학을 인용을 해가지고 미학을 정립을 해 나가기 시작했죠. 지금은 상당히 그 미학이 많이 정립된 그런 상태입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그런 얘기를 하죠. 우리는 미학이 없어. 철학이 없는데 무슨 미학이 있어 하고 얘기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철학을 찾아야 된다. 그래서 그 철학에 기준한 미학을 만들어내야 된다 하는 것이 아까 말씀드린 이유, 두 번째 이유 중에 들어가는 거죠. 그 범위를 보면은 미의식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미의식은 우리의 그림에서 나타나는 마음을 우리의 사상으로 만든 철학까지를 포함해서 미의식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미의식은 어느 정도 우리가 갖추고 있어요. 미에 대한 의식은 갖추고 있지만 그것을 우리의 철학으로 설명할 수 있는 어떤 것들이 아직은 정립이 안 된 상태죠. 그래서 우리의 철학을 빨리 찾아야 된다. 이 미술사는 우리의 그 미술사가 그대로 나타나는 거니까 이거는 하나하나 찾아보면은 되겠기 때문에 뭐 그렇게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만은, 그러나 우리의 어떤 미술 자료들이 많이 보관되어 있지는 않죠. 기껏해야 고려 말 아니면 신라시대 때의 무슨 동굴, 많은 것은 이제 조선의 후반기에 와서 작품들이 나타나고 있는데 그 전에 것까지도 찾아서 보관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문제는 이제 우리 예술 작품, 작업, 이 작품을 얘기하는데, 우리는 우리의 전통적인 그림을 동양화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다른 나라에서 동양화라고 얘기를 하는 나라가 없어요. 일본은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고전 미술에 17, 8세기부터 시작된 외국의 어떤 교류를 통해서 들어온 그러한 기교 이런 것을 섞어서 일본화라는 아주 특이한 그러한 그림을 만들어냈죠. 이것도 이제 어느 미술대학의 학장이 아주 그것을 주장을 해서 관철을 시킨 아주 좋은 사례라고 보고 있습니다. 중국은 중국화라고도 하지 않습니다. 국화라고 하죠. 국화. 자기 나라의 그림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제가 상해에서 아트페어를 한번 참가를 한 일이 있는데, 그때 이제 그 부스 많은 사람들이 참여를 해가지고 서양화도 있고 뭐 동양화, 문인화 할 것 없이 다양하게 펼쳐져 있는데, 유독 저희 부스에 어린이부터 저 할머니, 할아버지까지 많은 사람들이 단체로 관람을 왔어요. 그래서 전체를 커버를 해야 될 통역사가 저의 부스에서 아주 오랫동안 설명을 하고 시간을 보내야 되는 그런 경우가 생겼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물어봤죠. 왜 그러느냐 하고 물어봤더니 자기들 국화라는 겁니다. 자기 나라의 그림이라는 거죠. 분명히 한국 사람이 한국의 풍토를 그렸는데 재료가 먹이기 때문에 이것은 자기들 국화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해봤습니다. 만일에 우리의 진경산수의 거두라고 하는 겸재 정선의 그림을 여기다가 걸어놨다면 이 사람들은 뭐라고 그럴까? 모르면 몰라도 국화라고 얘기를 할 겁니다. 지식을 많이 쌓고 그림에 조예가 깊은 사람이면 몰라도 일반적인 사람들은 전부 중국 그림으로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의 그림 중에서 우리의 사상에 맞는 그림이 무엇인지 이것을 찾아서 하루바삐 우리의 어떤 그림으로 정착을 시켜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역사나 그 다음에 철학이나 미학이나 할 것 없이 이거는 개인이 어떻게 행동을 하고 노력을 해서 될 일은 절대 아니죠. 국가적인 차원에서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의견을 갖다가 서로 교합해서 우리 것을 하나하나 만들어 나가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야 우리의 예술이 살아나고 있죠. 지금 K문화라고 해가지고 많은 전 세계적으로 유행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이러한 것들이 어느 순간에 우리의 철학으로 설명을 하지 않으면 그냥 사그라질 수밖에 없죠. 예를 들어서 우리의 그림을 놓고 중국의 철학을 가지고 그것을 설명을 한다면 이것은 중국 예술의 아류밖에 되지 않는 거죠.
그래서 아주 시급합니다. 지금 이제 이때 어느 정도 무엇을 만들어 놓지 않으면 앞으로는 무너지기 시작하면 종잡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러기 되기 전에 우리 것을 정립할 수 있는 그러한 철학과 미학, 역사를 정립을 시켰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상으로 우리가 왜 우리의 마음을 읽어야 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우리의 마음이 어떤 것이 있는지 그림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